상관없어 그냥.
계속 깨뜨리면서
많이 안 먹는데 뭐.
벌써 부채가 어디 있나?
아버님 한동 하고.
타버려요 이거. 잘 비벼야 돼요. 부스럼 비벼 타버려요.
어르신 부채 어디 있어요?
오늘 막 가야 돼.
아, 부채 없어도 돼 지금.
저번 가정 막 간다.
바로 나 수프 갖고 왔잖아요.
내가 한번 계속 개뜨는 거죠.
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장가 있지 우리 왜. 다른 남자들. 짝짝이 뭐 다른 다 뭔가.
자, 여러분 이제 고기 파티. 자, 여기 굴피집 어르신 샘터에서 가져온 머위 저쪽에 계신 분이, 아, 머위 담당 오늘 맛있겠습니다.
근데 야지를 가서
이야, 잘 먹는다, 잘 먹어.
쌈 담당, 머위. 아이고. 자,
뭐가지 고기 먹고 저는 알아서 네 가요.
접시 깔아요. 접시 해놓고 익은 거나.
요거는 또 뭡니까? 요거는 또 뭐 기본 저기 우리 저 후식입니까? 자, 우리 후식도 떠왔습니다.
아직 뭐 뭐냐 잘못하면 정신은
여기 보십시오. 에? 아, 맛있겠죠, 후식. 에?
그 종교를 좋은
이것도 씻어야겠다, 후식. 후식도 떠왔습니다.
동에서 뭐 종교
자,
두 개요?
상황이 답변 안 되냐.
켜요.
요거 한우. 이야, 여기 한우 맞죠?
한우, 태백 한우.
아, 요거 아주 꽃등심.
예, 물어보고 돼.
태백 한우. 태백 한우 요 꽃등심. 이야, 맛있겠죠?
근데 공부이 아주
예?
아유,
야, 이거 보십시오.
아니, 타요.
아이고, 그냥.
비벼요.
야, 아주 끝내주죠? 예? 그냥 이거 뭐라 해야 되나, 이거를. 이거, 마블.
아, 맛있겠다.
형님, 이걸 뭐라 합니까? 마블이랍니까? 이 뭐라 하나, 이걸.
마블링.
이 마블링. 야, 이거 끝내주죠, 마블링.
끝내준다, 끝내줘.
예?
정신 못 들여갖고 공부까지 않다.
아우, 냄새 끝내준다. 어우.
공랑 면허기야.
야.
그거 하나라도 떨어뜨리면 사망이야.
그런 건
<laughs>
근데 가지고
야, 오늘 우리 어르신 저 한우도 한번 맛보고, 삼겹살도 먹어보고, 막형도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자.
좋아, 좋아.
뭐가 이제 그 3인기 안돼. 아, 백가지 호로 추가 됐거든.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르신.
예.
한번 먹어보자.
우리 어르신 집이 제일 좋다.
먹어보자.
예, 그래.
그렇죠, 형님. 그쪽으로 있으니까 영상이 잘 나옵니다.
좋다.
역시, 아, 역시 연기파 배우.
아, 붙여달라니까, 우리 집. 아,
<laughs> 이제 붙여주는 것도 어르신 못해요.
붙여, 핸섬.
붙여.
아니, 뭐, 전부 이제,
옛날에 어르신이 그 하루불도 다 피워주고 부채도 붙여줬는데 이제는 그것도 기력이 없어졌어요. 와, 어떡합니까?
아,
안타깝습니다. 어르신 옛날 같지 않아요.
오, 예.
오, 맛있겠다.
오, 잘 익는다. 오, 예.
한번 보여줘요. 자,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요거.
오, 잘 익는다. 아, 진짜 맛있겠다.
요거. 아우, 대박.
놀이 뛰고
아, 맛있겠다. 오.
야, 아, 대박, 요거.
간다.
어?
대박.
아, 요거 맛있겠다. 한우, 아유.
야, 먹어봐.
어?
아,
그냥
맛있어.
좀 더 익혀.
<laughs> 아니야.
꽃등심, 꽃등심.
선생님은 그냥 먹어도 돼.
맞아, 맞아. 피만
그냥
아, 냄새 끝내준다.
가서.
먹어도 돼. 피 가시면 돼.
어?
예, 소고기는
냄새 끝내준다.
아, 먹어보라고.
아우, 냄새 끝내준다.
맛있다니까. 먹어보라고.
자, 이거 어디에서, 어디 가서 이거 한우, 이 한우 등심을 먹겠습니까? 여러분, 야, 꽃등심. 아이고, 맛있겠다. 벌써 막 혓바닥에 다.
방장님이 하나 먹어봐요.
아, 어르신도 드려야지. 버르장머리 없게 우리가.
소금을 안 갖고 왔지?
참매,
어르신 소금 있어, 방에.
어, 이거, 그거 주래.
소금을 안 익었어, 아직. 아직 안 익었다니까.
울기 좋다,
좀 더 익어.
아니, 원래 한우는 원래 좀 덜 익어도 돼요.
맞아, 맛있어. 괜찮아, 먹어도 돼. 피만 가시면 돼.
세상에 열네 중야이
아, 그냥 비벼, 그냥.
에이, 야, 이거 떨어뜨리시면 사망인데, 이거.
하나 흘리면,
<laughs>
멋진 당한테 욕 먹는다, 이제. 하나를 흘리면 이제 벌금 뭐, 엄청 맛있어.
안 익었잖아.
전전가리대
아,
다 익으면 또 쏟아.
우리 구독자도 또 약 올리기 한번 보여줘야지.
그래도 목숨은 많다는
약 올리기. 자, 보십시오. 아우, 그냥 한우. 아우, 자, 하나 드십시오.
부채질 해요.
아우, 그냥. 응?
이거는
자, 우리 어르신을 먼저 맛보게 접시에다가 어르신을 먼저 맛보게 해야지.
영상밖에 안 되겠다.
자, 어르신도 밥을 드셔야 되니까, 라면 드셔야 되니까 어르신 밥에다가 고기를
먼저 드려요, 먼저.
그럼 어르신 먼저 들어야지. 그럼.
얹어 드려야 돼. 근데 어르신이 밥을 다 드실 수 있으려나 문제다.
다 못 먹어.
저밥을 가져왔네.
예? 밥만 드리자.
다 못 먹어.
어르신 요거,
아니, 나 밥 안 먹대.
밥만 줘야 돼.
아니, 그거 드셔야 돼.
술안 된다.
아니, 밥만.
아니, 밥만 밥 안 먹.
아니, 밥 조금만. 아니, 고기는 밥을 싸 먹어야 맛있어, 어르신. 고기는 무조건 밥이 들어가야 됩니다.
고기 다 익었어.
어, 이거 써.
익었어.
그건 먼저 뭐, 그
어.
고기 다 익었어.
재미 갖고 가졌는데,
거기다 놔요, 거기다 저는.
자, 어르신 이거 드십시오.
아, 고기 다 익었어.
뭐, 그 선도 저 생각이냐.
여기 놔야 돼. 놔야 돼. 다 놓고.
자, 아니, 작은 거. 좀 잘라줘. 어르신은 참.
이, 술안이 무슨 재미가 뭐,
어르신 가위 어디 있나?
가위 없지는.
어르신 작은 것만 좀 놔줘봐.
가게 안 가다는데, 여전한데,
작은 거.
가위 있잖아.
이거 먹고.
그, 가요,
작은 것만.
가위 커, 커, 커. 아이, 커, 제가.
자, 잘라줘봐.
뭐, 나가
이빨도 시원찮아.
너무.
아유, 그래서 이제 다 됐네, 이제.
자, 이거 15만원씩입니다.
아, 어르신 이제.
15만원 이제.
아, 자, 이것도 홍보대 잘라드리는 홍보대. 자, 우리 또 어르신 또 고기 먹기 좋게 아주 작게 이쁘게 아주 저 한우 잘 잘랐습니다. 어르신 밥하고 또 드시게 한번. 어르신부터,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런 거 있잖아요.
먹고
예, 우리 어르신 먼저 한번 식사를 맛을 한번.
이건
자, 어르신이시다.
됐어, 됐어.
한우 한번 맛보시옵소서, 어르신. 아유, 그냥 영양가 있는 거 한번 맛보십시오.
자, 고기 드시고.
아, 우리도 이제 먹고 빨리.
젓가락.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쓰시네요.
술을 가져와야지.
술을 고기부터 드시고.
내가 술 먹어야 밥 먹는 사람이거든.
<laughs> 술 먹고 밥 먹는 사람이 같네.
그래, 밥맛이 좋아.
드셨잖아요, 많이.
술 많이 드셨잖아요. 그만 드세요.
아, 됐다.
응.
아!
야, 나도 맛보자. 어우, 대박이다.
술을 같이 짜놓고,
맛있어.
이거는 안 잘라 먹는 게, 이거는 진짜 진사백이다.
네, 씹었는데.
안 잘라 먹는 게, 야, 요거 한번 맛보겠습니다.
잡숴봐.
요거. 안 잘라 먹는 게 이건 대박이다.
너나.
아우.
잡숴봐.
진짜, 아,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 아. 진짜 맛있다, 오지에서.
야, 먹다 기절하면 어떡해?
와.
야, 이거 누구 먹다가 기절하는 거 아니에요?
오지에서 먹는, 야, 이 오지에서 이 꽃등심, 야. 대박.
소금이 없나 봐.
형님, 쌈 싸먹는 거 이거 좀 약 올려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약 올려주세요.
저거 넣었어?
아, 싼 거. 쌈 싸가지고 하나 딱.
저거 있는데.
쌈 싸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하나 주세요.
그 곰쭉 견디가, 그 곰쭉 끄는 견디인데. 이거 한동 곰쭉,
아, 짜짜짜짜짜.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형님. 아, 잘한다. 이제 연기파 배우다. 연기파 배워야, 이제.
아,
그치, 형님?
최고, 최고, 최고.
잘한다. 아우, 짱. 야. 야, 역시 오지에서 먹는 이, 어우, 그냥, 완전히
무슨 지원은 한 거 없어.
그냥 막, 어우, 그냥 막, 안 씹어도 넘어간다. 안 씹어도.
부산 남구도 어떻게
병원시장.
응?
곰치를 개변인 거지.
야. 응?
기억나.
야, 김치 요것도. 아우, 나 싼 거란 게, 형님 안 보여주니까.
아, 그래가지고, 뭐지게, 간자 데려가지고, 그냥, 자른 거야.
또 쌀 거 없나? 아, 요렇게만 싸도 되지, 뭐.
짠 보다 맛있어.
장도 필요 없네, 이 김치 있으니까. 야, 요거 금방, 요거 겉절이 김치. 자, 요거 보십시오. 쌈 하나 드십시오. 야, 요거, 저, 굴피집 어르신 샘터에서 따온 요거 머위에다가 요거 한이 꽃등심, 요거 김치는 오늘 만든 거, 요거, 겉절이 김치, 요거 얻어온 겁니다. 요거, 추어탕 집에서. 야, 요거 쌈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휴, 미치겠네, 이거. 이 오지에서 진짜 대박. 아.
아이고, 우리 집에 잘 먹네.
어머, 맛있다.
맛있다.
맛있죠.
진짜 맛있습니다. 아우. 됐다. 역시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힘을 써, 그죠? 고기를 먹어야 돼, 어르신도.
아, 일하고 먹으니까 꿀맛이네.
그럼.
아!
꿀맛이지.
이거 먹으면 되지.
꿀맛이지, 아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게.
이건 된장 먹느냐? 꽈 먹느냐?
응? 응.
그건 꽈야지.
음. 음.
된장 먹냐고?
그냥 먹냐? 꽈 먹겠지? <laughs>
그냥 먹는 거, 그냥. 그냥.
꽈 먹냐?
구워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되겠냐?
그거 먹는데?
우리 어르신이 그냥 먹으면 되겠냐?
이거, 명란젓. 예?
밥 먹자.
젓가락은.
명란젓.
어?
명란젓. 그냥 먹는 거니.
어. 이거? 그냥 먹는 거야, 이거. 다 되는 거야. 다 이거 저거 하는 거야.
그 쏘아야지,
가위로 자르면 돼. 형님, 가위 좀 줘봐.
먹으세요. 예?
술안주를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야. 이거 반찬 가게 사온 거야. 반찬 가게에서,
근데 이거.
바다가 나오고.
반찬 가게 사온 거라고.
자, 먹으면서 해, 먹으면서.
아, 예, 예.
이제 우리 어르신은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야. 옛날에 안 그랬는데, 손이 엄청 많이 가서, 일일이 다 잘라주고.
아니, 이거, 간장 보시 때문에 사는 거, 뭐니.
아, 근데 이거 맛있겠다.
응?
명란젓.
뭐지.
아주 몸에 좋은 명란젓.
그게 조금 그냥 그게 나온 건 아니야.
좋아요. 밥 먹게. 네? 밥 먹게. 빨리 먹어. 밥 먹고. 우리도 밥 먹고 저거 해야지, 왜.
음.
밥 먹어야지.
그 부대찌개 끓여야지.
응?
부대찌개 또 있어.
그걸 끓여서 안 먹어야지.
응.
그럼 아직 남아있어. 이 맛있는 건데 형님, 영상 하나씩 찍읍시다. 한우 먹는 거 하나, 삼겹살 먹는 거 하나, 막창 먹는 거 하나.
근데 혼자 아니야, 그냥 먹어도 된다고.
그래, 그래.
그 섭이란 거는 그 바다가 잡아 그 생겨만 먹어.
맞아. 명란젓.
알아서 해요.
아우, 이거
참나무 숯을 해놓으니까 끝내준다.
그건 섭이 아니야.
완전 영양가 있다 이거. 명란젓.
숯은 참나무 숯이 최고예요.
아, 진짜, 씨. 이제 찌끄렸네.
그럼 형님, 참나무 구하기도 힘들어. 자, 됐습니다.
우리 토케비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또?
한번 맛을 보시옵소서, 어르신.
응?
우리 실방하는 거지?
그 생겨 먹을 때
네, 이제 먹어도 됩니다. 그냥 먹어도 됩니다.
예? 식품이 실방하는 거야, 뭐야, 어떻게
아니에요.
술을 가지고 와, 술을.
이게?
아니요, 이거 실방 안 돼요, 형님. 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 술을 가져라, 이게.
아, 안 되지, 참.
아, 술요? 응.
이거 한 번 먹으면
우리가 술을 너무 많이 사왔나, 어르신이. <laughs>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 술이 많으니까.
뭐야? 뭐,
갑자기 우리 어르신이 술에 대해서 여유가 생기셨는데 너무 많이 갖고 왔네. 두 병 갖고 왔.
술집에 주모야 네 자랑을 말을
연락을 말을 받으십시오.
더는 난 백수 딴다리 따노간디.
끝날이. 아이고, 우리 어르신 다 늙어가네 진짜. 어떻게 하다가 인생이 참 이렇게 어떻게 금방 다 늙어가시.
아이 참 정말이야. 나게 한 파트도 알아야 잘 몰랐지.
1년에 두 번 먹는 거 여기서 한 번 먹네.
정말이죠.
그러네.
그렇지.
왜?
아, 난 안 먹었는데.
왜?
나중에 고기 이거 먹을 거야.
오래
이거 뭐, 하나도 안.
삼겹살, 잡살,
그런
하나도 먹어.
아, 형 드시라니까. 아, 자꾸 뭐.
밥 사봐, 밥 사봐.
형, 많이 먹어요.
좋은 거를.
삼겹살 먹으면 되지.
있을 때 먹어야 돼.
그런 사람들은 내일 몰라도 오는 사람이 불에 정서 아래 뭐가 좋냐 부지런히 아래 좋냐 이런 가도
난 밥에다가 고기 딱 넣어서. 이 밥은 내 거. 밥을 같이 먹어요. 고기와 밥을 같이 먹으라고.
나 지금 고기 먹고 있는데, 지금. 맛있다.
찌개 올려내는 거 아니야?
어?
찌개?
지금 올려놔야지. 저거 어디 갔어? 여기다 하는 거 아니야?
보게 우리 남편 그 벽김하고 그럴 때도
네? 대표님, 여기다 하는 거 아니야? 여기다 하면 이거를, 여기다
좋은 거 그랬어요.
그분하고 그럴 때도 그러면서
놓고, 여기다 좀 끓이면 되지.
요즘 집에서 안 가고 뭐 잠깐 이게.
어우, 연기가 너무 나네. <laughs> 맛있는 냄새난다.
다행히 이제 카메라 반대로 나니까 이게. 자, 보십시오. 아, 연기를 뽑으면 안 됩니다. 자, 보십시오.
아, 연기 안 날 수가 없어요. 고기 굽는데 뭐.
자, 요 쌈. 한우에, 머위 요 샘터에서 따온 거에 김치 금방 겉절이 김치 담은 거에 밥, 햇반. 딱 해갖고 한번 쌈을 싸 먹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맛있겠죠? 아.
많이 잡어요, 많이.
여보, 어우.
나중에 좀 먹고.
먹어요.